제가 담은 거.
쫓겨나고 꽃소금으로 넣어야 이게
얹어서.
그건 고명맛이야, 이거.
이게 하도 맛있으니까.
안녕. 안녕. 영사 안녕. 안녕. 자, 안녕하세요.
나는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네, 금요일 금요일 밤에를 통해 유명 인사가 되신 우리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은요, 그냥 다들 해먹는 그냥 잔치국수인데, 그냥 양념장이 다른 집보다 조금 다르면 다를까요? 그걸 좀 해보려고 그래요. 어른들을 위해서 제가 청양고추하고 부추로 양념간장 만드는 거? 그 정도.
재료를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까요, 그럼?
네, 당근 하나하고 호박 반 개, 표고버섯 3개, 계란 지단 부칠 거 3개, 소고기 한 점, 국수, 멸치 다시알 이거 2개, 청양고추, 부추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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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물 1리터 정도.
네, 예, 요거 2개를 물이 끓으면 집어넣어서 육수 다시 저쪽에서 낼게요.
네. 이게
당근을 채를 썹니다.
어머니랑 저와 나누는 카톡 대화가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거 아세요?
아, 그거 저희 신랑이 알면 저 질투의 신이라 저 쫓겨날지도 몰라요.
임명옥 씨 찐팬이라고. <laughs> 말씀 안 하시네. 근데 저는 진짜로 우리 어머니 여사니가 아니고 집밥 중엔 최고가 아닌가.
근데 외식을 아들 때문에 못했습니다.
아,
저 어릴 때 외식하자 그러면 맨날 집밥 먹는다 그래요.
집밥이 너무 맛있어서.
효자 아들 됐다고 아버지가 좋아했잖아요.
엄마 여기 물이 끓고 있어요. 두 팩 다 넣어요?
네.
뚜껑은 안 덮어도 되나요?
네, 안 먹겠습니다.
소금 얼마큼?
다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응? 예, 요 정도.
굵은 소금.
꽃소금으로 넣어야 이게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마늘 한 숟갈?
응, 봐봐.
금요일 금요일 밤에서 만들었던, 그때 간장이 잘못 나왔는데 무슨 간장이죠?
진간장입니다.
진간장을 넣은 갈비 양념으로
길게
길게.
해서 쫑쫑 쓸어야 맛있습니다.
어릴 때 보니까 이렇게 먹어야 국수랑 잘 먹히더라고요.
예. 예. 참기름을 이렇게, 예, 한 두 수저?
안 그래도 맛있는 김치에다가 또.
백종원 선생님 같이 설탕을 약간 이건 넣어줘야 맛있습니다. 이거 김치는.
어허.
아빠가 설탕 넣는 걸 싫어해서 유튜브 안 보시니까 비밀입니다, 이거.
아.
색깔이 하얀 거부터 색깔 진한 게 묻으면 나중에 보기 싫으니까. 이거 소금 넣는 거 봐봐. 이 정도 넣고 참기름을 줘요.
네, 소금 조금.
소고는 잘 안 볶아지니까 약간 물을 넣어도 돼요.
볶아지네. 아, 물을 좀 넣고.
네. 버섯이 너무 건조해서.
중앙 골목식당에서 제육볶음 볶을 때 물을 넣어서 볶으면 잘 볶아진다고.
아, 그래. 살짝. 좀 완전히 볶아야 더 맛있어요.
아, 네, 고기까지 넣어서.
또 마지막으로 참기름 반 숟갈. 재료가 반 정도 익으면 그때 소금을 넣어주면 돼요. 네. 호박은 이것도 약간 물을 넣어야 돼.
네.
손이 많이 가서 호박하고 김치하고 그거 두 가만 계란하고만 넣어도 돼요.
엄마가
이 세 재료를 줄이세요. 바쁘면.
오, 아까 재워놨던 고기를 다시.
설명해 줄게. 반만 해. 그 다음에 좀 약한 불에. 매운 거 좋아해서 넣는 거예요.
네. 네. 너무 배고프다, 갑자기.
쫑쫑쫑쫑 썰어요.
아, 고추도.
응. 건더기만 먹는 거라 간장을 많이 안 넣어요. 요 정도? 덮을 정도로. 이 간이 배게 하는 거니까 건더기만 싹 건져서 다른 집하고 좀 다른 거는 요 양념을 좀 맵게 해서 먹는다는 거.
네네. 네. 네. 양념장?
이게 끓을 때마다 두 번 넣어주면 끝이에요.
네. 찬물을 넣어요? 거품이 끓어오를 때.
아니, 네, 그게 비결이에요. 잘 삶아서. 찬물을 한번 넣습니다.
끓으면 찬물을 넣고 한 컵.
네, 한 컵 넣고
끓는다, 끓는다, 끓는다.
끓어? 또 한 번 넣었어? 한 번만 넣고 한 번 끓이면 끝입니다.
이제 한 번 더. 넘다, 넘다.
끝이에요.
끝. 이제 건지면 됩니다. 어떻게 건져야 돼?
국물을 쏙 빼야 돼. 고추랑 먹어도 맛있어. 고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수야 뭐 다 똑같은 맛인데.
오, 되게 예쁘게 담았다. 나 좀 봐.
자, 이현이가 담은 거,
<laughs> 예쁘게 담았다.
제가 담은 거. 자, 건배하시죠, 아버지.
할머니가
건배. 엄마의 국수를 맛있게 먹는 법은 이렇게 고명을 면하고 같이 얹어서.
그럼 고명 맛이야 이거. 뭐 이렇게 먹고 맛없으면 이상하지.
만세.
계란에다가 김치에다가 양념장에다가.
김치를 많이 넣어야 맛있어.
그렇지.
맞아, 김치가 제일 맛있어.
김치는 간을 맞추는 거야.
음. 아니, 국수인데 갈비찜 맛이 나.
갈비찜 양념을 넣었어, 여기 고기에.
와, 진짜 맛있다.
고국수는 양념이 온갖 다 들었잖아. 고명이.
윤서 먹을래? 지금? 윤서 요리해서 왔어요?
엄마, 약 먹어야 돼.
엄마 약 먹을 시간이야?
불 켜! 아빠 방에 불 켜!
그 느끼해서 옆에 양념하고 먹어야 돼, 여보. 가르쳐달라 그랬더니 그걸 알려주더라고. 그래서 그거 할까 하다가 그냥 양념 안 해본 거라. 저기 불이 있어? 응? 아유, 불이 있어?
이제 슬슬 손 딱 보니까.
저기 엄마 아빠가 저기 얘 너만 손가락질한다.
진짜 맛있다.
이거는 빨면 안 돼.
저 행사 캔슬돼서
진짜 빨라.
4일날 데리고 가도 돼, 윤서. 가려면.
아유? 아유? 나오고 싶어? 얘 내 옷만. 응, 이리 와, 이리 와.
엄마 할머니가 삶은 국수 한번 먹어볼래?
어?
응?
먹어봐.
지금 밥 막 먹고 있는 새끼 토하려고.
암냠냠 암냠냠냠.
또 저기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암냠냠냠냠.
지금 이제 배불러서 안 먹을 거야.
암냠냠냠냠.
여기다 내려놓고 먹어, 현이야.
네네.
응. 아이, 신나. 천천히 먹어, 현이야.
어제 그래서 뭘 해놨는데.
왜?
한 줄 더 줘.
아니야.
와,
어. <laughs> 괜찮아?
더 먹으려고?
소화 안 되는 거 아니지?
너무 맛있어.
천천히 먹어.
너무 맛있어서 윤서 거 푼 거 현이가 먹는데.
야, 요. 야, 어.
윤서 안 먹을 것 같아서.
점심에 무조건 이거 해줬잖아.
자주 해 먹었지, 옛날에.
기억나.
아, 잘 먹었다.
윤서 낮에 뭐 먹었니, 성기야?
밥 먹.
이거? 이거는 응?
원래 빨간 김치 있는데 그냥 내봤어.
아니, 이게 더 낫지. 국수는 이게 더 낫지.
<laughs> 아버지 이보세요.
뭐든지 입에 들어가 그냥 뭐.
이거 이게 좋아.
<laughs> 고기 엄마 닮았네.
고기.
육식.
계란 아직 생키질 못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희들이 맛있게 먹어서 한 보람이 있다.
나 이것도 이렇게 많이 먹었어. 뭐 자자. 어?
국수는 없지.
더 먹고 싶어? 면이 더 있어?
없죠. 아, 이게 하도 맛있으니까.
훨씬 나아.
근데 갈비 괜찮아?
맛있어. 와. 빰! 1kg를 내가 혼자 다 먹은 거야, 그럼? 아니, 국수만 먹어도 배불렀는데
국수가 이만하면
먹다 보니까 고명 다 먹었어.
웬일이야. 너 일부러 먹지 마, 그거.
너무 맛있어. 저 일부러 안 먹혔어요. 어제까지.
그래서 허리가 걸리면 그냥 말을 치고 난리를 치고.
할머니 일 좀 봐, 좀 제 밥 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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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똥꼬, 똥꼬.
주세요 이제 진짜. 이거야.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